안녕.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정말 켤 생각이 없었거든요. 근데 왜 켰냐면 좀 예쁜 것 같아서 켜봤어. 오늘도 요거트볼을 찌그러졌어. 어제 매니저님이 딸기를 챙겨주셔서. 여러분, 근데 오늘 말을 너무 막 말하기 힘이 없어. 사실 너무 배고파. 나는 늘 배고픈 것 같아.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도 주문을 외웠어요. 뭐냐면 여기에 거지는 어디 있나? 여기서 배고픈 거지는 어디 있나? 그것도 나. 못 알아듣겠죠? <laughs> 저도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못 알아듣겠습니다. 못 알아듣겠다고. 못 알아듣겠다고. 오늘은 블로그를 쓰면서 여러분, 저는 사실 안경을 껴요. 여러분, 오늘은 수다 안 떨게. 수다 안 떨고 수다 안 떨게 블로그 먹방이 되겠습니다. 바나나 딸기 whatever. 딸기 진짜 오랜만이야. 오랜만이고 이제 없어. 이거는 요구의 하드볼입니다. 하드 요거트. 안경 쓴 거 처음이지. 안경 쓴 거 처음이죠. 제가 눈이 좀 많이 나빠요. 근데 안 보이는데 사는 사람 알지? 안 보이는 것도 그냥 살아 이런 느낌으로. 입천장 많이 나았냐고요? 아니요. <laughs> 아, <laughs> 약간 혀로 자꾸 건드는 거 알지? 살이 얼만큼 생겨났는지. 재미없다고요? 아니, 어제가 진짜 알바데이였어. 알바데이. 요구에서 1차 알바하고 2차로 위에 카페에서 알바하고. 어제 진짜 리얼 알바데이였어. 아침 10시부터 저녁 8시 집에 갈 힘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한테 데리러 오라고 전화했어요. 저희 아줌마 참 착하죠. 그리고 너무 배가 고픈 거야. 너무 배가 고파. 인간적으로. 알바하면 왜 이렇게 배가 고파요? 그냥 내가 배가 고픈 거지. 응. 그래서 어제 아침 먹고 에그타르트 알바 가기 전에 하나 사서 먹었거든요. 맛있더라. <laughs> 에그타르트 먹고 응. 요구에서 서브웨이 반쪽 오감자 마시고, 먹고 커피 2잔 마시고 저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. <laughs> 사실 요거 매니저님이 이거 어제 먹으라고 싸준 건데 미지근해져서 어제 냉장고에 넣어놓고 오늘 아침에 꺼내 먹기. 아, 여러분, 제 안경이 자꾸 이렇게 내려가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귀가 좀 위에 있나? 이렇게 된다고. 이렇게 얘가 좀 더 위에 있는 느낌이 드는 거야. 그러니까 이렇게 쏠리는 거지. 나는 계속 이렇게 하고 싶어. 근데 자꾸 이렇게 돼. 이렇게 하고 싶다니까. 어렵죠? 안경도 쉬운 게 없어. 빵집이 아침 8시면은 8시부터 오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? 그거 좋겠다. 출근하다가 빵 사서 빵을 먹고 일을 하는 거지. 제가 오늘 쓰는 블로그는 라이프 브레드의 내방역에 있는 라이프 브레드에 대한 빵 리뷰입니다. 좀 오래 걸렸어요. 간지는 꽤 됐는데, 왜냐면 이 싸온 빵들을 다 먹고 여기서 산 빵들을 다 냉동시켜 놔서 해동시켜 먹고 그리고 리뷰를 쓰는 편이라 저는. 저 좀 블로그도 진심이에요. 저는 모든 거에 다 진심이에요. 그래서 사실 오래 갈 수가 없는데 약간 악바리로 노력하니까 오래 가는 편?
뭘 해도 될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여러분 건강빵 좋아하세요? 어머! <laughs> 여러분 저 지금 숟가락이 부셔졌어. 아니 이래도 될 일이야? 숟가락이 어떻게 부셔지지? 새 숟가락을 장전하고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은 화장을 하면서 이건 꼭 해야 돼 라는 게 있나요? 아, 물론 다 해야지. 한번 하면은 다 해야지. 저는 눈썹과, 아, 눈썹은 무조건 해야 돼. 아니 근데 약간 그거는 필수고 약간 부수적인 거에서 말해보자. 막 섀도우 이런 거 있잖아. 어디까지 배제를 하자면 나는 기본적인 거에서 무조건 해야 돼요. 이거는 일단 눈썹, 그리고 컨실러. 아무리 쌩얼이라고 제가 얘기를 해도 유튜브에 나올 일은 절대 없어요. 제가 예뻐야지 찍고 싶은 게 유튜브거든. <laughs> 아, 안경을 끼니까 훨씬 잘 보인다. 맨날 이렇게 가까이 가가지고 여러분 많이 부담스러웠죠. 내가 부담이었어. 내가 날 보는데도 좀 부담이야. 아, 이거 꺼지면 안 되는데. 일단 쌩얼이라 그래도 눈썹, 컨실러는 꼭 하고 오늘 꾸민다 하면은 아이라인을 그리면은 아이라인이랑 섀도우는 세트예요. 저는. 물론 너무 바쁠 때는 아이라인을 깜빡하긴 해. 왜냐면 내가 맨날 섀도우를 바르고 아이라인을 그리는데 아이라인을 깜빡을 해. 그리고 저는 무조건 해야 되는 게 있어. 약간 화장을 하는 날에 이건 무조건 해야 돼. 그러니까 섀도우랑 아이라인이랑 헤어라인. 제 헤어라인이 진짜 여기가 이렇게 다 비거든요? 나 M자인가? <laughs> 아무튼 제가 꼭 하는 게 세트가 화장하는 날 꼭 해야 되는 세트. 아이라인, 섀도우, 헤어라인. 이걸 꼭 하고 뭐 볼터치는 하든지 안 하든지, 근데 헤어라인 하면은 볼터치까지 해주는 게 약간 루트야.
여러분 안 궁금하셨다고요? <laughs> 제 헤어라인까지 안 궁금하셨다고요? 알겠어요. <laughs> 저도 부끄러워요. 저도 말하기 부끄러운 거라고요. 제가 부끄러움이 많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저 부끄러움 덩어리예요. 저 모르는 사람 앞에 가면 한마디도 못해요. 나는 멀티가 안 되나 봐. 말하면서 이거 못 쓰겠어. <laughs> 난 그거 되게 신기하더라. 나랑 대화를 하고 있는데 카톡을 하는 사람들. 나한테 내 말을 막 듣고 있어. 근데 핸드폰으로는 카톡을 해. 일단 그 자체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. 저는. 왜 나랑 같이 있는데 왜 카톡을 해? 전 진짜 안 해요. 저는 핸드폰을 안 봐요. 같이 있으면 좀 봐라 할 정도로. 그러니까 걔네들이 화장실을 가면은 그때 보는 거지. 그때 좀 보더라도 연락은 안 봐. 왜냐면 내가 연락을 보면은 이렇게 주고받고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못 하잖아. 나는 또 친구랑 있으니까. 그러니까 올려도 막 스토리 이런 거 봐요. 좀 진심이죠. 근데 부담을 느끼면 안 되는데. 부담 느끼면 안 돼요. 이런 저의 만남에. 저는 그렇다고요. 신경 쓰지 마세요. <laughs> 내가 만나는 애들 근데 신경 하나도 안 써. 아, 그리고 그것도 있다. 연락 오는 사람이 없어. <laughs> 연락 오는 사람이 없어요. 그렇구나. <laughs> 제가 카톡 쌓아놓는 사람입니다. 근데 다 플러스 친구던데? <laughs> 여러분 무슨 빵 좋아하세요? 오랜만에 빵 설명 쓰려니까 너무 힘들다. 무슨 빵을 좋아하세요? 딸기 하나, 청포도 하나, 치즈큐브 하나.
나는 설빙에서 처음으로 치즈큐브를 먹어봤거든? 망고 치즈 설빙에서. 그때 한눈에 반해가지고 그것만 먹고 싶었어. 그때 내 친구는 맨날 설빙 가면은 망고 치즈 설빙만 먹어. 망치. 걔는 망고 먹고 나는 치즈 먹는 거야. <laughs> 웃기죠? 근데 이거 좋아하는 사람 진짜 많더라. 치즈큐브. 우리 요구 와서도 이거 빼고 치즈큐브 많이 넣어주세요. 막 이래. 근데 꾸덕한 거는 물려 좀. 좀 느끼해. 사실 배불러요. <laughs> 배불. 요새 유튜브 영상 진짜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사실 오늘은 진짜 안 찍으려 했어. 근데 오늘 조금 예쁜 거야. 오늘 원피스 입었어요. 보여드릴까요? 원피스. <laughs> 오늘 도자에서 항아리 원피스를 좀 입어봤어. 저 진짜 TPO에 미친 사람 같죠? 정답! 너무 맛있다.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맛있니? 오늘따라 더 맛있니? 다 먹었어. 나 다 먹었어. 다 먹었다. 여러분, 기다려봐. 좀 우리 요거는 늘 플레인이 한 숟가락 남는다? 한 숟가락을 덜 담아도 한 숟가락이 남아. 그렇다고요. 이걸 뭔데 25분이나 찍었는지 모르겠어, 사실. 25분은 어디로 갔을까요? <laughs> 여러분, 배불러. 배부른데 알바 끝나면 개배고파. <laughs> 여러분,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. 오늘 주말인데 다들 뭐 하세요? 브런치 먹어야죠. 한식을 먹더라도 브런치를 드세요. 여유 있게. 한식을 먹더라도 여유 있게 천천히 드세요. 천천히 먹어야지 건강에도 좋아. 건강 중요해. 저는 이제 약간 제정신으로 돌아온 것 같아. 그래서 좋다고요. 오늘도 완전 재밌게 놀 거야. 오늘은 엄마랑 거길 가지 않을까요? 여러분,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겠지? 난 이제 선풍기 들고 다닐까봐. 뭐야, 충전을 안 해놨네? 뭐든 어때? 충전이야 하면 되지. <laughs> 여러분, 더위 먹지 마세요. 저 더위 진짜 잘 먹어서 사실 나 나가서 놀면 안 돼. 제가 바깥 체질이 아닌가 봐요. 추위도 잘 타고 더위도 잘 타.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 맛있는 거 드세요. 맛있는 거 드시고 맛있는 커피 드세요. 주말엔 그게 낙이야. 맛있는 커피를 찾아 먹는 날. 그리고 맛있는 커피의 맛을 알면서 먹을 수 있는 날. 오늘 늦잠은 자셨나요? 이렇게 지금 시간은 8시 50분인데 다들 막 9시 일어나고 10시 일어나고 그러잖아. 난 오늘 7시에 일어났어, 사실. 6시 반부터 일어났어. 여러분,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주말에 무드를 이틀 동안 열심히 즐겨보세요. 하모리 오늘 좋은 하루로 보내시고요. 이 영상은 주말에 올려야겠다. 왜냐하면 주말 시작 영상이니까 일주일 뒤에 올려야겠다. 여러분, 보내줘. 보내줘. <laughs>